이제 가림막 제거하고 저희 얼른 먹으면 안 돼요? 너무너무 배고파요. 가림막 제거해 주세요. 와! 네, 저는 아까 전에 낙지 먹었어요.
맞아요. 낙지 여기
진짜.
낙지.
이런이 뭐 먹었어요?
저는 그 떡 먹었어요.
아, 떡이 종류가 진짜 많네요.
맞아요. 네, 이제 드디어 제대로 먹을 수 있다.
드디어.
드디어.
전 아까 뭘 먹었냐면 바로
그게 뭐죠?
이 팥칼국수를.
팥칼국수.
제가 또 약간 할머니 입맛이잖아요. 아시죠? 그죠?
맞아요.
언니 이거 며칠 전부터 계속 먹고 싶다 하지 않았어요?
제가 진짜 계속 얘기했잖아요.
맞아요.
여러분, 이게 과연 뭘까요? 아구찜입니다. 바로바로. 제가 사실 아구찜을 22살에 엄마하고 <laughs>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22년 인생에서 내 입맛을 찾았다 <laughs> 생각할 바로 그 메뉴입니다.
오, 인생맛.
또 팥칼국수 좋아하는 온다.
맞아요.
이 팥칼국수 하면 또 이 소금이나 설탕 뿌려야 되잖아요.
<laughs> 그쵸, 그쵸.
무슨 파세요? 소금파? 설탕파?
저는 아무래도 여기 마침 소금이랑 설탕이 있는데 저는 아무래도 설탕파인 것 같아요.
오. 나랑 똑같다.
설탕파예요?
설탕파.
아,
단 거 진짜
오, 좋아, 좋아.
설탕. 설탕 너무 맛있죠.
좋아해가지고. 그쵸. 약간 그래도 소금이 땡길 때가 있어요.
그러면 설탕 파니까 온다가 오늘은 소금 넣어서 먹어보자. 오늘은 소금 넣어서 먹어보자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<laughs> 언니 사랑하는 만큼 넣었다니까요? <laughs>
너 날 엄청 사랑하는구나.
그죠? 언니 이만큼 사랑하니까. 맞아요.
염전에서 그냥 소금 퍼먹는 느낌이었어요.
<laughs> 그건 좀 고민해볼게요.
왜요?
<laughs> 아, 그러면 여기다 덜어서 하나는 네, 소금하고 하나는 설탕하고 이렇게
네, 설탕으로 먹어보고 설탕으로 먹어보고.
좋아요.
반반으로.
랑단영님, 링단영님? 메뉴들이 걸그룹 먹방 같이 메뉴 같지가 않은데 키키키키키. 왜요? 이거 왜 걸그룹이라고 또 먹방 음식을 또 가려야 할 이유가 있나요?
그죠.
저희 에버글로우는 그런 거 없습니다.
맞아요.
맞습니다.
팥칼국수와 아구찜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이거 뭐예요?
아, 저 너무 궁금해요.
이거 뭐예요?
이게 제가 좋아하는, 제일 제일 좋아하는 음식 부대찌개입니다.
와, 부대찌개까지.
아우, 와우.
와, 열어주세요.
와, 이거, 와, 완전, 와, 대박이에요. 와.
근데 진짜 맛있겠다.
내 사랑.
너 사랑.
우리 온다.
첫
예.
그럼 팥칼국수부터
번째, 두 번째 내 사랑.
한번 먹어볼까요?
먹어볼까요? 닭강정님, 역시 맛잘 알 그룹.
맛잘알.
맛을 잘 아는 그룹이라는 거죠?